샬롬.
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건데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샬롬! 삼월 암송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영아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께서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신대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다 같이 들어볼까요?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정말 사랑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게 주실 유산을 지금 주세요. 저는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싶어요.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자녀들에게 나눠주는 돈이에요. 아버지는 집을 떠나겠다는 둘째 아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요.
히히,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기뻐하며 다른 나라로 떠났어요.
야호! 신나게 놀아야지.
아들은 돈을 펑펑 쓰며 살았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걱정되었어요.
하, 사랑하는 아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아들아, 제발 돌아오렴.
한숨 가득, 걱정 가득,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지나자 돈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아, 이제 어떡하지? 돈을 다 써버렸어.
돈이 없으니 친구들도 다 떠나버렸어요. 아들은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곡식들도 자라지 않았어요.
<laughs> 아버지를 떠나 이렇게 고생하게 될 줄은 몰랐어. 지금이라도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자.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어야겠어.
터덜터덜 아들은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드디어 저 멀리 집이 보였어요. 언제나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한눈에 알아봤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달려갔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아들아, 어서 오렴.
<laughs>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네가 다시 돌아와서 정말 기쁘단다. 매일 너를 기다렸단다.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야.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와서 정말 기뻤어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었어요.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멋진 신발을 신겨주었어요. 그리고 큰 잔치를 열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속에 아버지와 같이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 항상 안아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친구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버지와 같은 사랑으로
아버지와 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다 함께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고 이렇게 헌금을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드리는 손길마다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광고 시간이에요. 애플트리를 하게 되었죠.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과 함께
Go go go!